안녕하십니까. 코인하지마입니다. 자고 일어났더니 어제 십사만 구천 원까지 가있더니 오늘 좀 빠져있네요. 전체 장이 좀 빠지라 봅니다. 그래도 저는 일부 종목은 좀 수익이 나면서 매도가 되었네요. 어, 어떤 종목이 수익이 나는지 볼까요? 따로 매수를 하지 않았는데도 매수까지 같이 있는 거 보니까 저번에 분할로 매수를 아래로 하락에 걸어놓은 게 사진 것 같습니다. 현재 시점으로부터 바닥에 걸어놨을 때 아래에 빠질 때 걸어놨다면 오 퍼센트 아래에서 사졌기 때문에 오 퍼센트 수익 난 거나 동일한 효과를 볼 수 있죠. 코인이 올라간다는, 올라가거나 현재 가격으로 회귀한다는 전제하에서 말이죠. 어쨌든 그래서 지금 상당히 많은 종목이 매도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. 나쁘지 않은 수익입니다. 하이브, 스팀, 아르고, 메타디움, 룸네트워크, 그 다음에 아르고, 썸씽 이렇게 수익이 났고 오만은 저점 매수가 되었네요. 자, 이제 한 세, 육천 원 정도면 세 종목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사볼까요? 원래 매수를 하는 시점이 가장 좋은 시점은 이와 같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해주고 상승보다는 하락을 해주고 빗삼의 지수, 종합주가지수가 이렇게 하락을 해줄 때, 또한 비티에이아이, 알트코인도 하락을 해줄 때 어느 정도 빠졌을 때 사는 게 좋긴 하겠죠. 근데 어디까지 빠질지, 어디까지 빠지다 다시 반등할지, 계속 빠질지 아무도 모른다. 되게 우리 보면 한 요 정도까지, 요 정도까지는 빠르잖아요.
여기까지만 빠지지 않고 반등 나오면 추가 상승이 나오더라고요. 사실 잘 몰라요. 차트 뭐 이런 거 책 사다 놓고 공부를 해보려고 노력한 적이 있는데 과연 이게 맞을까? 뭐 제대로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 같다는 생각도 들고 별로 신뢰감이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책 내용 같은 경우를 거의 신뢰하지 않았습니다. 저는 제 경험을 신뢰했고 제 경험을 해본 결과 아무도 모른답니다. 아무도 모른다. 그리고 특히 코인은 주식하고 또 완전 다릅니다. 거의 비트코인의 향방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오르면 같이 오르고 빠지면 같이 빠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저는 신뢰 그 차라리 그런 책에 나오는 내용보다 비트코인의 모양을 보는 게 더 낫더라고요. 비트코인 모양이 이와 같이 예를 들면 주봉이나 일봉이 이와 같이 반등 나와서 최저점이 여기라면 요 정도 요 정도 지금 이렇게 딱 지지를 해주고 있잖아요. 딱 이렇게 여기 여기 고점을 뚫지 못하고, 고점을 뚫면 뭐 더 뚫고 올라가는 가능성이 높은데 뚫지 못하고 여기서 딱 조정을 받잖아요. 그래서 이 가격을 지켜주는 것처럼, 바닥을 지켜주는 것처럼 보이잖아요. 예. 그래서 이제 더 추가를 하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, 반등 나오면서 막 상승장으로 바뀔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이런 차트 모양을 딱 봤을 때 거의 비슷하게 흘러갑니다. 그래서 우량주를 볼까요? 우량주. 이더리움을 보면 되겠네요. 이더리움 비슷하죠? 차트가. 이제 아까 비트코인으로 비교해보면 정확한 지점이 여기잖아요. 여기까지는 상승 나올 수 있겠죠. 비트코인, 비트코인과 비교한다면 이더리움은 상승 여력이 조금 더 남아있죠. 어쨌든 여기서 또 이렇게 여기까지 갔다가 또 이렇게 횡보를 하는 게 지금 추세 흐름인데, 또 다른 대형주 볼까요? 리플이나 에이다 볼까요? 리플은 많이 안 올랐네요. 리플은 오히려 별로 반등 나온 게 없네요. 아까 그 차트 흐름을 보면 주봉 차트 흐름에서 어, 여기까지 지금 가 있어야 사실은, 그죠? 여기까지는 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이때 뭔 호재가 있었나 보죠. 어쨌든 여기까지, 여기까지는 가줘야 이게 리플 같은 경우는 거의 차트가 지금 비트코인과 동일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소송, 소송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런지 완전히 따로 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에이다, 에이다도 지금 제대로 반등 나오려면 여기까지는 나와줬어야 된다. 여기까지는 나왔어야 된다. 뭐 저점이다. 체인링크, 체인링크도 어쨌든 모든 종목이 지금 비트코인보다는 조금 아래에 있네요. 비트코인 캐시. 그렇죠. 이렇게 돼야죠. 이 정도 돼야죠. 지금 비트코인하고 비슷하죠. 이런 것들은 이제 비트코인과 함께, 함께 움직이는 그런 종목들이죠. 트론도 볼까요? 트론. 희한, 차트가 희한하네요. 트론은 뭐 주봉이 거의 월봉처럼 보이는 희한한 구조인데 지금 제대로 비트코인만큼 반등 나와준 게 없네요. 비트코인이 가장 앞장서서 움직이고 있나 봅니다. 메이저 메이저들이 다 이 정도면 별로 돈을 많이 딴 거, 많이 땄, 딴 사람들이, 알트를 투자한 사람들이 돈을 많이 땄을 것 같진 않네요. 저처럼 선순환 했으면 모를까. 저도 그렇게 수익이 많이 난 건 아니에요. 어, 어쨌든 좀 사보겠습니다. 뭘 쓸까요? 아유. 요새는 피로가 계속 누적되어서 병원 가서 링거라도 맞아야 될 텐데 계속 미루다 보니까 눈 뜨기도 힘들더라고요. 아마 과로인 것 같아요. 과로.
지금 보면 단기 일봉으로 보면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은데 월봉, 월봉이나 주봉, 월봉은 볼 것도 없고 주, 월봉은 뭐 다 낮다는 얘기죠. 주봉 보면 그래도 많이 반등이 많이 나온 건 아니에요. 추가 하락하지 않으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그러다 보니까 큰 돈을 넣-, 넣었을 때는 추가 하락하면 상처를 받을 수 있겠지만 저처럼 작은 돈들을 분산해서 삼십 종목, 오십 종목 사는 이, 이런 상황에서는 뭐 겁낼 게 없어요. 어떤 종목을 사든 그 그냥 기준만 잘 지키면 되는 것 같아요. 예를, 예를 들자면 어, 글로벌 거래소에 같이 동시에 상장돼 있다든가 시가총액이 한 천억 이상 어느 정도 나와준다든가 뭐 이러기만 하면 그 두 가지 정도만 뭐 조건에 해당되어도 매매에 무리가 없습니다. 아... 리저브라이트 샀고요. 다들 오 퍼센트씩 빠지네요. 오늘은 딱 셀러 네트워크가 비트코인 차트랑 비슷하네요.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다 시총이 많이 높지 않아도 우량주라고 봐야 돼요. 모양만 봐도 이런 것들은 비트코인 따라갑니다. 이런 것들은 관리해주는 세력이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럴 가능성이 높다. 호가장은 두텁지는 않네요. 매물대가 지금 한 이 정도, 이 정도 딱 걸어놓고 못 올라가게요. 딱 걸어놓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빠지면 싸게 살라고 쭉 매수 걸려있고, 그런 저런 건 믿을 게 못해요. 가지고 놀잖아요. 로프링, 로프링도 호가창 볼까요? 보면 이런 식으로 매물들이 쭉 이렇게 제가 볼 때 이놈들 전부 단타쟁이들이에요. 아래에서 빠질 때 사고 위에다가 매, 매물 걸어놓고 반등 나오면 저절로 팔리게 해놓고, 팔리면 어차피 비트코인이 못 올라가면 다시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걸 다 아는 놈들이에요.
이게 은연이가 나는 칠칠인데 육육이라 작은 걸 샀어. 나는 이게 은지 건가 봐 이것이. 나는 칠칠인데 이게 육, 육육
루프링 매수만 많이 걸려있지, 빠질 때 매수만 걸려있지 매도가 없네요. 그래서 좀 사봐야겠습니다.
골반
빠질 때 사야죠 뭐.
이렇게
어, 이천 원밖에 없나? 그럼 더 사야지. 이천육백 원밖에 없으면. 제가 한 두 종목을 샀나 보죠? 한 종목 산 것 같은데.
들고 다녔어.
아무리 다른 유튜브 채널을 열심히 하루 종일 하고 해도 코인을 못 따라가는 거냐. 코인에 지금 뭐 십이만 넣고 해서 겨우 십사만 오천 돼 있는데 이만으로 하다가 지금 이만으로 처음엔 했잖아요. 그러다 십만 원 추가로 넣고, 근데도 사십일 명 모였어요. 한 달 조금 넘었는데. 다른 것은 지금 사십 명도 안 됩니다. 뭐 어떤 건 열, 열한 명, 어떤 건 세 명 이래요. 아무리 해도 구독자 잘 안 나타나더라고요. 그래서 채널이 망한 거죠. 근데 하나는 다른 거는 이제 코인하고 비슷하게 가는 거 하나 있는데, 그거는 일단은 성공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. 근데 코인은 돈을 좀 넣으면은 더 폭발적으로 사람이 붙으려나 싶기도 한데, 어제도 가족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좀 어떻게 좀 해볼래요? 하면서 또 돈을 좀 줄 것처럼 얘기하시는데, 아예 안 한다고 그랬어요. 그냥 자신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자꾸 가족도 돈 없어지고 하면 미안하기도 하고, 이제 그런 미련이 자꾸 남잖아요. 어차피 유튜브로 결정했으면 지금도 사람 모이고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
안 먹어, 우리 아들.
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